북촌과 서촌은 국내외를 불문하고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는 지역이죠. 경복궁을 중심으로 오른쪽에 위치한 북촌은 과거 대단지 한옥 집단구역으로 개발되어 한옥마을 중심의 전통 문화가 잘 느껴집니다. 그리고 바로 옆 종로 주얼리 타운의 영향으로 커스텀 주얼리와 공예사들이 많이 활동하던 동네이기도 합니다. 현재는 많은 패션과 뷰티 브랜드들 또한 꾸준히 입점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국립현대미술관 바로 이 구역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아디다스, 뉴발란스, 닥터마틴, 마르엔제이. 이 건물에서는 팝업 이벤트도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이동해볼까요? 관광객들이 많이 몰려있는데요. 한복을 입은 관광객들도 꽤 보입니다. 이번에는 이 부근입니다. 멋진 한옥 건물의 와이레스. 일 층은 한옥 카페, 지하는 코스메틱 매장입니다. 꽤 넓은 크기의 매장인데요. 약 이천오백 개의 다양한 뷰티 브랜드 제품들이 있습니다. dupe 제품종과 퍼스널 컬러 진단 등 여러 제품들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굿러너 컴퍼니, 선주선재라고 쓰여 있는데요. 좋은 러너가 좋은 삶을 살아가는 공간이라는 철학으로 한옥을 개조해 구성한 매장입니다. 한옥의 정취를 살린 매장 안이 다양한 러닝 제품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민주킴, 도화지 같은 하얀 한옥 건물입니다. 내부의 공간 연출을 시즌마다 스토리텔링과 비주얼을 바꾸며 방문하는 사람들과의 경험과 감성의 공유에 초점을 맞춘 매장입니다. 현재는 찬란이라는 컬렉션인데요. 플로리스트 박소희 작가와 함께 꽃이 지고 남은 흔적의 이야기를 표현한 디자인으로 매장이 채워진 모습입니다. 다시 국립현대미술관 방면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오늘의 집에 오픈하우스라는 플래그십 스토어가 새로 생길 예정인가 봅니다. 피노, 뉴에라. 한국의 전통 이미지와 뉴에라의 아이덴티티가 결합된 북촌 컬렉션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슈퍼드라이, 탬버린즈, 삼 층으로 구성된 꽤 큰 매장이죠. 베이커리도 한번 들렸다가 플리츠마마. 북촌은 이렇게 한옥과 어우러진 전통적 분위기의 매장이 많았는데요. 서촌도 비슷하지만 조금은 다릅니다. 서촌은 전통시장이 위치하며 소규모 카페, 갤러리가 많고 근대와 현대 건축들이 혼재된 복합문화 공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 관광으로 왔을 때는 북촌을 먼저 들른 후에 청와대까지 구경하고 나면 서촌 지역으로 빠져나오게 되는데요. 경복궁과 서촌을 연결하는 영추문이 개방된 것과 더불어 관광객이 꾸준히 늘고 있어 새로운 매장들이 생기며 상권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쪽 구역입니다. 온유어마트, 러닝 제품 전문 매장이죠. 삭스타즈, 다양한 legwear 제품들이 있습니다. 카페 론도. 이 구역에 갤러리들이 꽤 많이 분포되어 있으니 지나가며 한 번씩 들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텔리젠시아 커피. 위쪽 골목으로 들어가 볼까요? 요즘 많은 리테일 브랜드들이 눈여겨보고 있는 골목입니다. 흐꺙. 다채로운 컬러와 사랑스러운 디자인의 수제화를 판매하는 매장입니다. 나르카, 이솝, 홈오브 하이, 더이맛, 해칭룸, 팔러, 카페 온그라운드. 예쁜 카페들도 지나칠 수 없죠. 카페 엠케이투, 갤러리들도 있고요. 스튜디오 오유경, 모노아, 오에프알 서울, 캐비넷 앤 코 바이 투티에. 이렇게 북촌과 서촌 모두 상권이 계속해서 변화하고 활성화되고 있으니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